여수시의회가 사보임 관련하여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여수시의회 환경복지위원로 사보임한 송하진 의원 무소속은 자신의 상임위 강제 변경을 사전 협의 없이 의장단이 일방적으로 기습 처리한 것에 항의하며 1인 시위에 돌입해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무소속 시의원에 대한 갑작스런 상임위 변경이 부적절 논란과 함께 외부 힘있는 특정인이 추진하는 대형 사업의 걸림돌을 제거하기 위한 표적 사보임이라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탁월하도록 AI가 지자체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I 2차 추경 해가지고 여러 개 사업을 했는데 2,057억 원 정도 이렇게 배정한 거고요.
24일 여수시의회와 관련 시의원들에 따르면 시의회는 지난 16일 제250회 임시회 본회의에 긴급 상정된 이건의 상임위 위원 사보임안이 표결을 거쳐 의결한 바 있습니다.
네, 거기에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뭐냐면 정부 최분산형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중앙정부의 입장입니다.
이날 본회의 의결로 폭력 사태 당사자인 강재헌 의원이 기획행정위원회로, 최정필 의원이 환경복지위원회로 옮겨가고 이찬기 의원이 기획행정위원회로, 박성미 의원이 해양도시건설위원회로, 송하진 의원은 환경복지위원회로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지방순환 전략을 갖다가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추경하고 이제 최근 2조 5천억 규모의 국가 AI 컴퓨팅 센터 구축 사업을 놓고 지자체들이 굉장히 이제 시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알려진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시의회는 해당 의원들의 반발에도 무기명 비밀투표에 붙여 재석 의원 18명 중 찬성 11명, 반대 4명, 기권 3명으로 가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뒤에 두 분은, 한 분은
송 의원은 이날 1인 시위에 앞서 지난 18일 시의회에서 여수시의회의 사보임 의결은 협의를 거치지 않고 단행한 기습 처리이므로 즉각 철회할 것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광역자치단체에서 고위공직자를 하셨고요. 또 한 분은 실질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실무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학교에 소속돼 있다 보니까 대학의 역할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송 의원이 내건 요구사항은 사보임 의결 철회 의장의 공개 사과 및 책임 있는 조치, 지방자치법과 의회 규칙에 따른 사보임 절차, 명문화 무소속 의원의 독립적 의정활동 보장 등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기 보시면 3대 공구역정에서 AI 거버넌스가 있고요.
일방적 사보임에 따른 파문은 의회 담벼락을 넘어 지역사회로 확산됐습니다.
AI 고속도로 AI 핵심 역량 인재 양성이 있는데요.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여수지역문제연구소와 여수와 EMCA, 여수YWCA, 여수대한시민사회 등 8개 단체로 구성된 지역 시민단체들은 19일 성명을 내고 송 의원에 대한 사보임 안건을 일방적으로
지금 왔어요. 지금 왔습니다. 시의회에서 가졌는데 4시 맞다. 4시에
시사초점 TV 김근철 기자라고 합니다.
강행 처리한 것은 상임위 운영 원칙을 붕괴하고 의회 민주주의와 절차적 정당성을 훼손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권장이 특히 순천지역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그렇다면 송 의원이 굳이 강하게 반발하는 이유가 뭘까?
예.
이번 사보임으로 기존 해양도시건설위에서 환경복지위로 소속 상임위가 바뀌게 된 송 의원은 조례 위반과 민주적 절차, 민주당 일당 독주 등 여러 가지 면에서 위법이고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의장실 앞에 아니.
특히 특정인의 대형 사업 추진의 걸림돌로 인식한 민주당 여수갑 지도부가 자신을 표적으로 겨냥한 꼼수가 도사리고 있다면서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선 민주당 독주에 따른 비민주적 폭거의 방증이라는 게 송 의원의 주장입니다. 그는 현재 해양도시건설위원회는 갑 선거구 의원 5명 송하진 의원 포함과 을 선거구 의원 4명으로 구성돼 있어 자신이 사실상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민주당이 추진해온 묘도 기회발전특구 내 양식장 조성 문제 등 민감한 현안에 대해 제가 반대 입장을
언제까지 말하면서 언제까지 하고.
네.
분명히 밝힌 이후에 진행된 이번 사보임이 단순한 인사조정이 아니라 올바른 정치를 지향하는 시민의 대표를 무력화시키려는 합리적 의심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철회가 관철 때까지 1인 시는
지금 이 철회가, 아니, 이 사보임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만약 이번 사보임이 특정 정치인 국회 농해수위 소속 주철현 국회의원 지칭한 듯이 교섭단체 내부 논의에 개입하고 있다는 의혹이 사실이고 특정 사업을 관철하기 위한 권모술수라면 이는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위원님이
또 이번 사보임이 법 위반이라는 문제까지 내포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원구성은 전반기, 하반기 두 번 돼 있는데 이제 의회도 종착점을 향해서 9개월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하는 것은 명분도 맞지 않는 것이고, 명분을 내세운 것은 한 지역구에 의원이 둘이가 상임위 같이 중첩돼서 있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 논리를 펼치는 것인데, 지금 현재 사보임을 하고 나서도 예를 들어서 환경복지위원회는 같은 지역구 의원이 두 명이 그대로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명분상 실리상으로 맞지 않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보임을 하려면은 사전에 동의를 받았던데 동의도 없이 협의도 없이 그냥 기습안건 상정해서 처리했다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여수시 의회는 어떻게 보면은 시민은 안중에도 없고 식물 의회이며 거수기 의회에 불과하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관철될 수 있도록 노력해서 계속해서 1인 시위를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시민 여론이 그렇게 좋지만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폭력 사태에서 빚어진 원인 제공자들이 두 의원들이잖아요. 그 강지원하고 박영필 의원. 그 부분에서는 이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보임은 두 당사자만 했으면 되죠. 그럼 깔끔히 정리가 되죠. 근데 갑자기 저를 끼워넣은 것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긴급 안건을 상정해서 했다는 것이.
지금 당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정치적으로 좀 피해를 줬다 그런 생각인가요?
그것도 뭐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가장 큰 것은 저도 무소속이지만은 유권자, 지역 주민으로부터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26명 의원 중에 저도 각 기관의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의 권리를 무시하는 거나 똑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선례는 앞으로 지금까지 지방자치에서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우리 여수시 의회에서. 이런 좋지 않은 선례가 남는다는 것은 후대에도 좋지 않는 선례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례에도 없고 회의 운영규칙에도 사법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의장님이 임의대로 했던 내용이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대화는 한번 나눠본 적 있습니까?
대화 나눌 수 있는 기회도 없었고 시간적으로도 없었고 의회에서 본회의장에서 한 2시간 동안 공방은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아까 의장 인터뷰를 보니까 오면서 그 9월 17일 뭐 의회 본회의 열리기 15분 전 이전에 며칠 전에 같이 만났다고 얘기 나오던데
네. 당일날 10시에 본회의를 하는데 15분 전에 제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런 전례는 없는 것이죠.
아니, 그 전에 9월 8, 9월
그 전에 뭐 협의를
9월 8일 날 했던 것은 의장을 만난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의회에서 내에서도 동호회가 있습니다.
예.
동호회 있어가지고 이제 부위원장인 문갑태 부의장하고 또 우리 기획행정위원장 지금 민주당 원내대표죠. 교섭단체 원내대표인 주재현 의원하고 갑자기 전화 가지고 식사를 하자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건 생각하지 않고 뭐 사전에 인폼도 없었기 때문에 같으면은 우리 무소속 의원 정옥기 의원하고 저와 둘이 이제 같이 4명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뜬금없이 무소속 의원이 한 상임에 두 사람이 있으니까 좀 문제가 있다. 그 이야기를 해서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러고 지금 불편한 자리에서 그냥 식사하고만 나왔습니다. 이제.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송하진이죠. 어찌 보면. 무소속 두 사람이 있다고 해서 문제될 것도 없는데 송하진이.
다른 무소속을 보내도 되는데 왜 기분이 서반이 이런 말도 나오고 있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같은 상임위에 지역구 의원이 둘이 있다고 해도 송하진. 다른 사람은 물어보지도 않고. 이거 좀 많은 위험스러운 것이 내포가 있지 않냐 싶습니다.
지금 아까 이 결과로 해서 이런 이번 강제 사보임 결과로 해서 그 운영위원회가 구성도 지금 조례에 맞지 않다, 조례를 위반했단 말도 있던데
그렇죠. 운영위원과 그 조례를 보면은 여수시 조례에 보시면은 위원회가 그 기획행정위원회, 환경복지위원회, 해양도시건설위원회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의회 운영위원회가 있습니다.
각 상임위별로
그러면 운영위원회 구성은 9명으로 구성되는데 각 상임위별로 3명씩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보면은 기획행정위원회는 2명밖에 없습니다. 지금 기획행정위원회에 있던 박성미 의원이 사임이 돼서 지금 해양도시건설위원회에 왔기 때문에 지금 4명이 됩니다. 이게 스스로 조례도 어기는 것이죠. 얼마나 졸속으로 했었고 얼마나 긴급하게 안건을 상정해서 했으면 이런 문제가 있겠습니까?
규정도 안 지키는 것이고 의회라는 것은 법을 지키고 그래서 조례를 발의하고 심의하는 것이 의회인데 스스로 의회의 권리를 포기한 꼴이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행 조례는 운영위의 경우 3개 상임위에서 3명씩 모두 9명으로 구성토록 돼 있습니다. 그러나 해양도시건설위 소속 의원이 4명, 기획행정위 2명, 환경복지위 3명 등으로 구성돼 조례를 위반하는 상황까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타고났던 AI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송 의원은 나아가 이번 사보임 절차상의 문제점도 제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I 2차 침경해가지고 11개 사업을 해서 2,057억 원 정도 이렇게 들여다본 거고요.
백인숙 의장은 이번 사보임은 절차상 하자가 없었고 특정 지역 시의원의 상임위 편중 해소를 위한 것이었다며 송 의원의 요구사항을 반영하면 또 다른 문제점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기에 받아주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보면 결국 비부산형 AI 데이터 센터를
송화진 의원은 이제 협의도 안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부의장하고 또 주재현 기획행정위원장님이 또 9월 8일 날 한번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이제 동의를 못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또 9월 16일 날 이제 본회의 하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끝까지 동의를 못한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이 어찌됐든지 이제 상임위의 어떤 위원 사보임의 규정은 이제 국회법은 존재하나 지방자치법은 이제 법적 규정이 존재하지 않아서 대부분의 이제 지자체와 우리 여수시의회 역시 지방자치법 상임위원 규정을 준용하고 또 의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의장이 추천해서 본회의 의결토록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후반기 제가 의장이 되면서 이제 기존에 전반기 상임위를 했던 분들은 많이 이제 자리를 이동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송화진 의원님한테는 저는 이제 배려를 했다고 봅니다. 근데 이번 이제 그 사보임이 되면서 불가피하게 지역구 의원님들이 두 분씩 이렇게 있는 곳은 불가피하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송화진 의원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동의를 또 못 하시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이제 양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이번 사태는 그 폭력 사태에서 불거진 거 아니에요.
네.
그 원인이. 근데 공식적인 그 사과부터 그 병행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의원 전체가. 근데 뭐 지금 자리 다툼 하는 것은 모양새가 좀 좋지 않은 거 아닌가요?
이제 실은 7월 23일 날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뭐 본회의를 통해서도 다 이제 사과를 드렸고 또 제가 여수시의회 의장으로서도 사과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파열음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시민이 바라보는 의회가 좀 엄중한 시점에 환경복지위원장직을 맡게 되었는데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시민만 바라보고 시민이 신뢰하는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경복지위원회는 특히 우리 시민과 밀접한 관련된 위원회입니다. 시민의 복지와 시민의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위원회인 만큼 시민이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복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직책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환경복지위원회에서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화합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최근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시민들에 대한 질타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무거운 책임감 또한 느껴집니다. 본 의원은 여러 상임위를 거쳤고 특히 예결위 뿐만 아니라 특별위원회, 그래서 여러 의원님들하고 소통과 화합을 같이 이끌어 왔습니다. 그만큼 환경복지위원들과 함께 거듭날 수 있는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의원들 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서 정말 거듭나는 환경복지위원회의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시민 중심의 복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중앙정부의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송 의원은 본회의 개최 15분 전에 상의가 아니라 통보를 하는 형식이었고 여전히 특정 지역 시의원이 같은 상임위에 배치된 경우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라는 점을 감안하면 백 의장의 해명은 말도 안 되는 변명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인프라 지방투자 전략을 갖다가 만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험에 2차 500, 2조 5천억 규모의 국가 AI 센터를 세워놓고 지자체들이 이쪽이 굉장히 체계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관련된 기사 중에 하나입니다.
송 의원은 시의장은 특정 정당의 대표가 아닌데도 사실상 다수당의 입장을 대변하며 본회의 표결을 강행했다며 의장은 시민과 동료 의원의 의견을 듣기보다 특정인의 하수인 역할을 한 것이라고 성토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뒤 두 분은, 한 분은
송 의원은 당초 효력정지 가처분 등 법적 대응까지 고려했으나 시의회 내 문제는 정치적으로 풀어가는 게 순리라는 생각에서 일단 1인 시위를 계속할 예정이고 그래도 여의치 않으면 거리 시위와 법적 대응 등으로 수위를 높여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역자치단체에서 고위공직자를 하셨고요. 또 한 분은 실질적으로 데이터센터 특수한테 실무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학교에 소속돼 있다 보니까 대학의 역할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여기 보시면 3대 공조백에서 AI 거버넌스가 있고요.
여수시의회의 일방적 사보임에 따른 시의회 안팎에서 일고 있는 파장은 한동안 계속될 조짐입니다.
AI 고속도로 AI 혁신 정책 인재 양성이 있는데요.
시민언론 공동취재 시사저널 유홍철입니다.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시민이 바라보는 의회가 좀 엄중한 시점에 환경복지위원장직을 맡게 되었는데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시민만을 바라보고 시민이 신뢰하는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경복지위원회는 특히 우리 시민과 밀접한 관련된 위원회입니다. 시민의 복지와 시민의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위원회인 만큼 시민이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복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직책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환경복지위원회에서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화합을 어떻게 이끌 것인가.
최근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시민들에 대한 질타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무거운 책임감 또한 느껴집니다. 본 의원은 여러 상임위를 거쳤고 특히 예결위 뿐만 아니라 특별위원회, 그래서 여러 의원님들하고 소통과 화합을 같이 이끌어 왔습니다. 그만큼 환경복지위원들과 함께 거듭날 수 있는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의원들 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서 정말 거듭나는 환경복지위원회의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시민 중심의 복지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